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키워드 하나를 잡아서 진짜 엮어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엮고 최대한 엮어서 끌고 가고, 또 한 가지는 확신에 차 있는 느낌으로 작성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. 그 기승전결이라고 하죠, 글에. 그걸 잘 맞춰서 이렇게 알게 됐고 이렇게 준비했고 이런 결과를 받을 수 있었고 앞으로 이렇게 하겠다. 이렇게 기승전결이 완벽하게 작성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경험 부분도 그렇지만 특히나 자신의 미래, 학업 후 계획이나 진로 계획이나 뭐 그런 거에 대해 얘기를 할 때 구체적인 키워드로 얘기를 하시고 구체적인 어떠한 시장이 있을 거 아니에요. 타겟 시장이. 그런 구체적인 타겟 시장을 꼭 집어서 말씀을 구체적으로 해주시고, 또 과목 얘기할 때도 특히 이 과목이 인상 깊었다 이렇게 얘기를 과목명을 집어서 말씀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